더 빠르고 효율적, 아이폰, 맥북, 노트북 모두. 유그린의 로봇 디자인 고속 충전기 정말 매력적이에요. 65W GaN 기술로 빠르고 효율적으로 충전할 수 있어 아이폰 15부터 프로 맥북까지 다양한 기기에 호환되는 점이 정말 마음에 들어요. 지능형 충전 기능 덕분에 기기에 맞춰 최적의 전력을 제공해주니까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답니다. 디스플레이 화면도 있어서 충전 상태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는 점도 굉장히 편리해요. 스타일과 성능을 모두 갖춘 충전기로 추천드려요. 베이스어스 GaN 데스크탑 고속 충전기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충전기는 4 in 1 디자인으로 노트북과 휴대폰을 동시에 충전할 수 있어 정말 편리해요. 최대 65W의 출력 전력으로 빠른 충전이 가능하답니다. 삼성, 화웨이, 아이폰 등 다양한 기기와 호환되어서 다용도로 사용할 수 있어요. 게다가 GaN 기술 덕분에 발열도 적고 컴팩트한 사이즈로 어디에나 두기 좋죠. 스타일리시하면서도 실용적인 제품 강력 추천합니다. 특히 충전기 충전 스테이션은 정말 매력적인 아이템이에요. 67W의 강력한 GaN 기술로 여러 기기를 동시에 빠르게 충전할 수 있는 점이 특히 마음에 들어요. USB-C와 A 포트가 각각 두 개씩 있어 아이폰부터 맥북 프로, 샤오미까지 다양한 제품을 편리하게 충전할 수 있답니다. 디자인도 세련되어 데스크탑과 잘 어울리고 고속 충전 프로토콜을 지원해 시간 절약도 가능해요. 이젠 충전 걱정 없이 스마트하게 생활할 수 있을 것 같아요.